지금부터 경제, 학업, 취업 문제 등 학생들이 직면, 직면하고 있는 상황을 공유하고 지역 대학생과 함께 경, 대구 경북의 미래 비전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연을 맡으신 이재명 후보님을 뜨거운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빨리 할까요? 네, 그냥 바로 시작할까요? 네, 어, 뭐 특별히 준비된 게 없는 것 같아서 어, 그냥 바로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금오공대 학생들이신가요? 네, 어디는 아닌 분도 꽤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여러분들 만나뵈서 정말로 반갑습니다. 이 금오공대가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설립한 거죠? 네. 그리고 이게 구미전자공단, 구미전자단지, 이것도 이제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 만든 것이죠. 아, 과거에는 대구 경북 경제가 매우 이제 활력을 갖고 있었고, 이 대한민국 경제 성장의 한 축이었는데, 아, 지금은 완전히 서울 수도권으로 집중이 되면서 계속 좀 활력을 잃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비슷할 거예요. 여러분께서도 과연 내가 여기서 평생을 안정적으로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약간 걱정을 하실 것 같아요. 걱정 없나요? 네. 제가 이제 다니면서 들어보는 얘기 중에 친구들이 자꾸 수도권으로 떠난다. 그 친구들이 수도권으로 안 떠나게 이 동네에서 좀 같이 생활할 수 있도록 좀 해달라, 이런 얘기를 꽤 많이 들었어요. 꽤 서글픈 현실인 것 같아요. 어, 원래 이제 국가 성장 전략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불균형 성장 전략, 소위 성장 드라이브 정책의 한 형태인데, 불균형 성장 전략에 대한민국이 이제 취해왔던 겁니다. 뭐 사실은 개발도상국 입장에서는 불가피한 측면이 없지 않았죠. 왜냐하면 이제 워낙 뭐 비난한 이제 식민지에서 해방된 국가였고, 또 가지고 있는 자원은 취약하고, 투자할 기회는 많은데 투자할 돈이 뭐 거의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 이제 국가가 취할 수 있는 정책은 딱 하나죠. 한 군데 몰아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 분산시키면 다 소진돼 버리니까요. 마치 물을 줘야 될 밭은 많은데 물수대가 하나밖에 없다. 근데 줄이 똑같이 공평하게 뿌려버리면 아무 효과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군데라도 몰아가지고 거기만 집중적으로 물을 주면 거기가 성장하고 또 그 다음 기회에 또 옆에 물을 주고 뭐 그러면 이제 옥토로 좀 바뀌면서 이제 경제가 전체적으로 살아나는 그런 전략을 취했죠. 이제 그, 그런 성장 전략에 이제 따르는 부수적인 문제는 부정부패가 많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정경유착. 왜냐하면 정부가 어떤 정책 결정을 해가지고 한 군데 몰아줘야 되는데 이, 이분한테 몰아주기로 하면 이분은 엄청나게 성장하고 다른 사람은 기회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근데 그건 불가피한 선택이다. 근데 정치적 재량이 너무 많은 거죠. 이게 이제 정치 부패, 정경유착 이런 거에 한 뿌리가 되기도 하고, 대한민국 경제가 지금까지 성장해올 때 사실 이런 요소가 매우 많았죠. 그, 그, 그 속에 사실 하나의 요소로 정말로 노력해서 기술 개발, 수출, 아니면 시장 개척을 통해서 그것만으로 돈을 벌었냐? 그거보다는 부동산 투기. 돈, 은행에서 돈 빌려가지고 뭐 부동산 많이 사놓으면 은행 이자율보다 부동산 상승률이 높으니까 거기서 이제 부를 쌓았던 그런 경험도 있죠. 지금은 전 국민의 꿈이 되어버렸지만. 하여튼 이 불균형 성장 전략이 한때는 성공했고, 그게 이제 한쪽에 집중 투자를 하면 생산이 늘어나고 고용이 늘고, 고용이 느니까 소, 국민들의 소득이 늘고, 소득이 느니까 소비가 늘고, 다시 수요가 늘어서 다시 또 생산을 늘고, 이런 소위 이제 선순환이 이루, 공급 중심의 선순환이 이루어졌던 거죠. 그 공급 중심 선순환의 한 축이었던, 한 축이었던 이 재벌, 수도권. 이게 지금은 이제 문제 덩어리가 되고, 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곳에 집중된다고 하는 것은 불공정, 불공정을 말하는 거죠. 본질적으로. 어, 뭐 불가피하지만 불공정하다. 근데 이게 어느 한계에 도달하면 이제 이게 짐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수도권 집중이 딱 그 짐이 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도권에 가면 아파트 한 평에 일억 오천만 원씩 하는 데도 있어요. 그거 어떻게 삽니까, 사람이? 어디 공장을 하나 만들려고 해도 무슨 임야가 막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씩 해요. 개발 가능한 임야들. 그거 어떻게 공장을 하겠습니까? 그 지방에 가면 그냥 이십만 원 하는데도 땅이 남아나요. 이게 자원이 비효율적으로 지금 사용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는 이제 불균형 성장 전략, 수도권 중심의 일극 경제 체제, 이게 이제 한계를 도출하고 이게 이제 국가 성장을 가로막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제 균형 발전이 매우 중요한 시대 화두가, 화두가 됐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국가가 생존하기 위해서는 안 하면 안 되는 핵심 생존 전략, 핵심 성장 전략이 된 겁니다. 하여튼 그 중에 일부가 제가 어제 이제 대구도 둘러보고 또 지방을 여러 군데를 다녀보는데 모든 지방에서 똑같은 얘기가 나옵니다. 우리도 좀 살자, 우리도 좀 살자, 같이 좀 살자, 이런 얘기가 많은데 아마 여러분들 생각도 좀 비슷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하튼 이제는 이제 공정성을 회복하는 것, 또 지역 간, 남녀 간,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노동과 자본 간, 정규직과 비정규직 간, 여하튼 우리 사회에 있는 모든 영역에서의 이 불균형을 회복해가지고 공정하게 균형적으로 회복하는 것이 우리 시대의 중요한 과제가 됐고, 그중에 지역 균형 발전도 매우 중요한 과제가 됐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제 그 지역 균형 발전 정책을 현실로 만들어야 하고, 또 사실 구미가 한때 대한민국 최고의 전자산업단지로 각광을 받다가 지금은 미래가 걱정되는 상황이 됐는데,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 것인지, 또 어떻게 극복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의견을 좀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질문은 자유롭게 하시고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가급적이면 짧게, 제가 말을 길게 했더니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